네, 겜기획자입니다. 아, 오늘은 게임 회사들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같이 지도 보면서 어, 이야기하고 또 게임회사 생활에 대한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서울이고요. 서울에서 여기가 이제 강북, 강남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 이제 코엑스부터 강남까지 쭉 이어지는 이쪽 길에 테헤란로에 게임 회사들이 많이 밀집해 있었습니다. 음, 뭐 하더라, 뭐 카더라라고, 카더라 뉴스에서 보면 게임 회사들이 간판 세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만큼 이런 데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 건물 건물에. 그래서 간판도 없고, 어, 그런 형태가 많았었는데 현재는 벌써 한 육, 칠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그 이제 판교, 판교 테크노 빌리가 만들어지면서, 어, 게임 회사들이 판교로 많이 내려왔습니다. 이제 강남에서 판교까지 거리는 뭐 한 십 킬로미터? 네, 네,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뭐 남짓 거리인데요. 음, 이제 일로 넘어오면서 판교 생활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어, 그래서 판교에 있는 회사들을 한번 찾아보고, 어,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이게 혹시라도 자기 뭐냐, 하시는 게임이나 이런 거에 불만이 있다고 회사 앞에 가가지고 사장 나와! 막 이런 거 하시면 그 업무방해로, 어, 민사 형사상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게임 하시다가 문제가 있으면 일단 고객센터를 잘 이용해 주시고요. 또 잘 안 되면은 뭐 소비자위원회나 분쟁위원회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이렇게 해결을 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어, 우선 판교 위치는 뭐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경부고속도로도 있고요. 또 이쪽에 신분당선이라고 강남부터 해서 쭉 내려오는 신분당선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타고도 직장들이 많이 다니고 있고요. 다만 이 신분당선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납니다. 근데 그 민자 개발로 만들어져서 이런 다른 뭐 이 호선이나 사 호선처럼 이런 데랑 환승이 안 돼요. 그래서 신분당선 타면서 딴 걸로 가면요, 돈 두 배로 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제 강남 쪽에서 회사를 다니다가 어, 판교로 오고 그 출퇴근 시간이 두 배 정도 늘었고요. 그 교통 비용도 두 배 정도 늘었어요. 네, 그래서 좀 불만이죠. 어, 판교 뭐 좋다 좋다 하는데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저 강북에 사시는 분들 특히 판교까지 오는 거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그 버스 타고 막 힘들게 다니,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렇게 좋은 뭐 선택은 아니었다. 하지만 판교 자체는 지금 집값도 많이 오르고 잘 돼서 여기가 더 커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판교 생활이, 판교로 이사를 올 때 회사들이 그런 이사 비용을 지원해 주거나 뭐 교통비를 지원해 주거나 그런 복지들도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사라졌습니다. 뭐 대신 셔틀버스 같은 거 운행을 많이 하고 있죠. 강남에서 판교까지 오는 셔틀버스를 운행한다든지. 자, 우선 판교역을 한번 볼게요. 판교역. 자, 여기가 판교역이고요. 또 판교역 옆에 현대백화점이 있습니다. 엄청 커요. 제가 알기에도 아시아에서 몇 번째로 크다라고 뭐 이야기 들었었고, 이 안에 그 관람차 같은 거 있잖아요. 빙빙 돌아가는 거. 그것도 있어요. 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서 현대백화점도 여기 있고요. 시-, 어, 판교역에서 딱 이제 여기가, 여기가 테크노 이제 밸리인데요. 일로 방, 방향을 보면 맨 처음 보이는 거는 엔씨소프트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 어, 아이고, 이게 가려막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네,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딱 앞으로 나오면 이게 강이 흐르고 이게 엔씨소프트의 회사가 딱 보입니다. 이것도 뭐 하더라 통신 그 뉴스인데 이쪽이 이제 제일 비싼 이제 금싸라기 땅이었다, 뭐 그런 말도 있어요. 그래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판교에 제일 먼저 사옥 짓는다라고 얘기해서 먼저 들어온 경우였고요. 뭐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이제 입주해온 케이스였긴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상징 같은 위치에 엔씨소프트가 자리 잡고 있고요. 좀 더 가까이서 보면 네, 요건 아까, 아까 면의 뒷면입, 뒷면입니다. 이쁘죠? 네, 잘 졌습니다. 이쁘게. 엔씨. 그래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 특징이 어, 이제 뭐 공시되어 있는 걸로는 그 직원이 한 사천 명 정도 된다라고 하고 있고, 어, 제일 부러운 거죠. 이 지하에 그 지엑스 룸이 있어요. 되게 잘 돼 있고 그 스파도 있습니다. 네, 그 욕탕 있죠. 대욕탕. 네, 대욕탕에 들어가서 몸을 풀 수 있는, 어, 아주 멋진 회사입니다. 엔씨소프트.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컨퍼런스 룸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주말에는 대관을 해가지고 결혼식 같은 거 할 수 있고요. 안에 병원도 있습니다. 그 뭐 엠알아이 같은 거 시설도 있다고 하고요. 어, 뭐 웬만한 이 안에 다 있는 거죠. 카페, 뭐 독서실, 그런 뭐 식당 이런 것들 다 비치하고 있는 그런 큰 회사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우리나라에서 게임 회사 할 때 이제 대형 회사 그리고 중견 회사 이렇게 나뉘는데 대형 회사 중에 쓰리엔이라고 보통 하죠. 그래서 엔씨, 넥슨, 넷마블 이렇게 부르는데 판교에는 엔씨랑 넥슨이 있습니다. 그 넷마블은 저 구로의 디지털 단지에 어, 있고요. 그래서 엔씨의 모습입니다. 네, 엔씨. 그래서 이제 엔씨를 지나가서 음, 이제 이쪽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다른 업무 지역이에요. 되게 많은 기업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바이오 기업이라든지 뭐, 뭐 대기업들, 방산기업 뭐 이런 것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뭐 한화 시스템 뭐 등등도 많이 보이는데 이제 이쪽 우편에 보면은 위메이드가 있습니다. 위메이드. 네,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 미르로 유명하죠. 네. 그래서 위메이드 들어와 있고요. 위에는 스마일게이트가 사옥이 있습니다. 어, 스마일게이트도 상당히 큰 회사죠. 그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지지 못했지만 크로스파이어라고 하는 게임이 중국에서 아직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면서 어, 성장했고 우리에게는 로스트아크로 한번 또 붐이 불었던 적이 있죠. 네, 스마일게이트. 어, 네, 여기 뭐 스마일게이트 이렇게 써 있는데 저 뒤쪽으로 아마 좀 더 크게 이렇게 여기 잘 안 보이지만요. 되게 크게 잘 돼 있습니다. 음, 네, 이건 반대편이에요. 네, 잘 안 보이네요. 나중에 뭐 여력이 되면 정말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지도로만 보도록 할게요. 뭐 스마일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공시되어 있는 걸로는 직원이 한 칠백오십 명 정도 라고 하고요. 이 안에도 시설 같은 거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대형 게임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뭐 체육시설이라든지 뭐 복지시설 같은 거는 사내 안에 다 들어가 있고요. 식당 같은 거. 그래서 뭐 아침 조식, 석, 어, 중식, 석식 거의 무료 제공하고 그 안에 카페, 카페 시설 같은 거는 거의 다 있다고 보면 되고요. 이런 위메이드나 이런 몇몇 아, 나중에 설명할 중견 회사들도요. 그 내부 안에 뭐 독특한 문화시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안마를 받을 수 있거나 미용실이 있다든지, 안에 미용실이 있어서 예약하고 가면은 이제 커트를 받을 수 있고 뭐 그런 것들, 음, 게임회사는 그런 시설이 좀 잘 돼 있는 편이죠. 뭐 스마일게이트, 뭐 이쪽에도 스마일게이트가 몇 개 더 있습니다. 홀딩스랑 뭐 랩 같은 거. 그래서 스마일게이트 같은 경우에 업계에서는 스마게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스마일, 그 크로스파이어가 이제 성공하지 못했고 몇 번 재출시했다가도 다시 접고 해서 많이 알려, 안 알려져 있지만 알짜 회사입니다. 알짜 회사. 스마일게이트. 어, 그리고 이제 스마일게이트 그 크로스파이어가 좀 잘 되면 좋겠고, 또 스마게 알피지가 어, 상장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업무, 어, 이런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회식하면 이쪽에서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길이 이렇게 나져 있어서 다리를 건너서, 어, 이렇게 다니고 있고요. 어, 이쪽으로 좀 넘어오면요. 어, 네. 그래서 안 보이게 하나 좀 줄여보면 넥슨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넥슨, 그리고 아래 엔에이치엔, 여기 넥슨 네트워크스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블럭이 이, 이쪽 블럭, 이쪽 블럭, 뭐 이쪽 블럭 이렇게 나눠져 있다. 이렇게가 이제 판교 테크노밸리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네, 이쪽에는 넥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음, 넥슨도 한번 얼굴을 볼까요? 네, 어, 이쪽 건물이고요. 여기 넥슨 보이죠? 네, 어, 규모가 잘 안 보이지만 상당히 큽니다. 네. 어, 그렇죠? 여기도 넥슨 이렇게 써 있고요. 상당히 큰 건물로 사옥이 지어져 있고요. 넥슨 같은 경우도 여기는 넥슨 코리아입니다. 그러니까 넥슨은 자회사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 뭐 넥슨 지티라든지 또 네오플, 던전앤파이터 같은 거는 회사는 다른 데 있거든요. 어, 네오플은 몇 년 전에 제주도로 어, 이사 갔어요. 그래서 제주도로 가면서 음, 직원들한테 이십, 이십오 평이었나요? 아파트 같은 거 이제 사준 건 아니고 들어가, 무료로 들어갈 수 있도록 아파트 같은 거 다 제공해주고 그런 걸 했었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넥슨 코리아가 있다. 넥슨 코리아. 넥슨 코리아 직원은 공시되어, 공시되어 있는 거는 지금 이, 삼천 명 정도로 되어 있고요. 어, 이제 넥슨도 대표적인 이제 게임 회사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게임들, 어, 서든어택, 메이플, 카트, 네, 이런 것들, 뭐 피파 다 이제 서비스하고 있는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게임 회사이고요. 음, 넥슨 코리아 안에도 내부에 이제 그 식당, 뭐 체육시설, 스크린 골프, 그리고 뭐 유아시설 같은 거, 어, 이런 것도 잘 갖춰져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대표 게임 회사니까요. 잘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네트웍스. 네트웍스는 어, 피씨방, 제가 알기로는 피씨방 사업이랑 넥슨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게임들의 그런 고객 지원을 맡고 있는 부분이고, 또 제가 알기로는 고객센터 자체는 제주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넥슨하고 마주보고 엔에이치엔이 있습니다. 이제 엔에이치엔은 우리가 네이버라고 알고 있는데 네이버랑 엔에이치엔이랑 그냥 분사를 했고요. 그래서 네이버는 이제 그린팩토리라고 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거기 가면은 그 일 층, 일, 이 층에 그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큰 도서관으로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가면 엄청 시원하게 어, 공부도 할 수 있고 뭐 책 같은 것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정자 쪽에 있습니다. 얘는 엔에이치엔. 얘도 얼굴 한번 볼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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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얘도 색깔을 약간 어, 그 녹색으로 해가지고 비슷하게 했어요. 그 그린팩토리처럼. 네네. 잘 안 보이긴 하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넥슨이 있고 여기가 엔에이치엔. 그 캐릭터들도 보이죠? 이렇게 인사하고 있죠. 네. 어, 그래서 엔에이치엔은 그 모바일 게임들, 그리고 그 한게임 아시죠? 한게임, 한게임이 유명한 곳, 그리고 해외 진출 같은 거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알고 있고요. 그거 말고 이제 인터넷 서비스 관련된 것도 이쪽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에 보면은 뭐, 뭐 많이 있죠. 이렇게 엔에이치엔 복스, 엔에이치엔 스타 피씨 뭐 이런 식으로 엔에이치엔 관련된 사업을 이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또 네, 위쪽에 가보면 여기에 이제 사진은 안 나오는데 웹진이, 어, 웹젠이 여기 있어요. 네, 웹젠이 뮤로 유명하죠. 그래서 웹젠이 이쪽에 있고, 웹젠이 공시되어 있는 거는 직원 수가 한 오백칠십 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중견 기-, 회사로 잘 있고요. 자, 요런, 요 정도가 판교에 있는 큰 회사들, 중견 회사들을 다 말씀드린 겁니다. 어, 이 밖에도 넷마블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로 디지털 단지 쪽에 있고요. 또 그 펍지, 배틀그라운드를 만들었던 펍지는 제가 알기로 서초 쪽에 사옥을 따로 내서 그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래 이제 블로홀에서 만들었었잖아요. 그, 그 같이 있는 회사였을 때 지금은 크래프톤으로 바뀌었는데, 크래프톤은 여기 판교 이쪽에 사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지도에 나오지가 않네요. 어, 이렇게 판교 안에 어, 게임 회사들이 다 이렇게 밀집해 있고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 게임 회사에 어, 게임 업종으로 일을 하고 싶거나 혹시 취업이 되신다면 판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판교 생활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시간이 된다면 이제 회사들 나중에 정말 구독자가 많아지고 어, 관심 있는 것들이 많아진다면 회사들 방문해서 실제로 영상도 찍고 이렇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려고 하고요. 어, 판교 생활에 대해서 살짝만 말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판교에서는 음, 되게 재밌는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것도 그냥 썰입니다. 정확한 증거는 없고요. 이 판교 지반이 되게 딱딱하대요. 그 땅의 지반이. 그래서 지하로 땅을 파기가 되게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사람들이 요즘에 이제 출퇴근할 때 차로, 자차로 많이 오는데 그게 지하 시, 그 주차 시설이 되게 부족해요. 그래서 교통 대란. 그래서 판교도 여기 보면 공영 주차장들이 있는데 이런데 이제 새벽에 가, 아침에 가야 어, 입주할 수 있고, 회사에서도 그 사옥 주차장을 이제 개방하는데 추첨하기도 하고, 또 이런 아파트 단지에 남는 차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거래해서 쓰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멀리에서 이제 강북이나 어떤 뭐 용인 같은 데서 오시는 분들은 새벽에 와서 출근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출퇴근 시간대는 여섯, 일곱 시가 되면 이 주변이 정말 교통체증으로 가득합니다. 사람들 바글바글하고요. 버스 꽉 차서 가고요. 네. 그래서 음, 이 주변에도 아파트가 엄청 비싸요. 이런데 뭐 엄청난 고가 아파트들이어서 직장인들이 들어와서 살 수는 없고, 그래서 이쪽에 그 오피스텔도 기억 잘 안 나는데 전세가 뭐 삼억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들어오기 되게 어려운 지역에. 그래서 보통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바깥쪽 외부 지역, 이쪽 지역이나 혹은 이제 이쪽 지역에서 어, 출퇴근을 하면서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어, 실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게임 회사들 위치 같은 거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어, 혹시라도 보시고 아, 나 너 이 개발자들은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그래서 찾아가서 게임 회사에 나오는 사람들을 이렇게 붙잡고 막 하시면 정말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게임 회사 안에 모든 사람들이 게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만 해도 직원이 이제 공시되어 있는 걸로 사천 명인데 어, 사천 명이 다 게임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천 명이 리니지만 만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다 서비스하는 것도 다르고, 어떤 분들은 이 안에서 이 사옥을 관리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어떤 분들은 뭐 사회공헌이라 엔씨소프트에서 이제 기부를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 이쪽에 방문하시는 외부인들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온다 그래서 게임 개발자가 아니에요. 네. 그 여기서 돌아다닌다고 다 게임 개발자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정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막, 어, 찾아가서 내가 이 사람들한테 나의 의지를 보여주겠다 이런 것들을 하시지 말라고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서비스에 불만족이 있을 때는 회사로 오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고객센터나 혹은 뭐 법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푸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음, 아, 우리나라에서 그 게임을 수출하는 비중, 비율이 엄청 높습니다. 그 엔씨소프트의 일 년 매출 중에 순수익이 올해 뭐 칠천억 정도 날 거라고 보는데, 우리나라 전체 상장사 중에서 칠천억 정도 매출을 올리는 회사들이 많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이 전 세계로 나가서 엄청난 그런 수출과 수익을 내고 어떤 산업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을 수 있는 이 판교 안에서 게임 개발자들이 음, 자신이 갖고 있는 뭐 즐거움, 어, 이거, 이런 거 한번 해봐야, 해보자, 재밌겠다 라는 걸 가지고서 모여서 게임을 만들고 어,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요, 댓글 같은 것도 달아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되면은 어, 그리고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거라면 또 정보를 알려드리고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